어느 날 서울의 한 외곽 지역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 마을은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지만 최근 몇 년간은 외지인의 발길이 뜸해지면서 점차 조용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마을 사람들은 서로에 대해 속속들이 잘 알고 있었으며 외지인이 들어오는 것을 금방 눈치채곤 했습니다. 어느 가을밤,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는 소리가 아늑하게 들리던 그날, 한 젊은 여자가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은주였고 마을 어귀에 오래된 작은 집을 빌려 며칠간 묵을 예정이었습니다. 도시에 지친 그녀는 마음을 정리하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은주는 도착하자마자 마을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고즈넉한 마을의 분위기는 그녀에게 깊은 평화로움을 주었고 은주는 그런 마을을 둘러보며 사진을 찍고 일기를 적기에 바빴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그녀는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을 향하고 있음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그녀를 관찰하듯 은밀하게 바라보는 눈길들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외지인인 자신이 신기하게 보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저녁 무렵 은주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져야겠다고 결심하고 근처의 작은 식당을 찾았습니다. 식당 안은 적당히 어수선했지만 따뜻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녀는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고 주인에게 추천받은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중년의 여성이 그녀의 앞에 앉았습니다. 그 여성은 은주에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마을에는 재밌는 이야기가 많답니다. 특히 이맘때쯤이 되면 말이죠. 은주는 흥미가 생겨 그녀에게 어떤 이야기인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여자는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한 오십 년 전 이 마을에서 무언가 알 수 없는 일이 시작되었죠. 매년 이맘때만 되면 마을의 특정 장소에서 이상한 소리와 함께 이상한 형체가 나타난다는 소문이에요. 그 장소는 바로 당신이 묵고 있는 그 집이랍니다. 은주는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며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녀는 그 이야기를 농담으로 받아들였지만 동시에 호기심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조금 무서워졌지만 단순한 민담일 뿐이라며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시간이 늦어져 은주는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가을밤의 쌀쌀한 공기가 그녀의 피부를 애셨지만 그녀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은 오래된 나무로 지어진 전형적인 한옥이었고 곳곳에서 나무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평소 같으면 은주는 그 소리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겠지만 오늘 밤은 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자정이 가까워졌을 때 은주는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미약한 바람소리인 줄 알았지만 점점 그 소리는 더욱 뚜렷하게 들려왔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문 밖에서 속삭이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그녀는 두려운 마음에 불을 켜고 문 쪽으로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문 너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다만 캄캄한 밤하늘 아래 고요한 마을 가로등만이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은주는 그 소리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그녀의 주변을 계속 맴돌며 그녀에게 무언가를 전달하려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공포에 떨며 방으로 돌아와 이불을 뒤집어 쓴 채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려 노력했습니다.
그날 밤 이후 은주는 매일 밤 그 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점점 피로해져 갔고 얼굴에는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신기하게 쳐다봤지만 그 누구도 이 현상에 대해 설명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은주는 더 이상 그 소리를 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날 밤 은주는 마음을 다잡고 그 소리가 나는 숨바꼭질의 끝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소리를 따라가다 보면 그 끝에 무엇이 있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것을 알아야만 했습니다. 은주는 다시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 나섰고 마침내 그 소리는 그녀를 마을 한복판의 오래된 우물가로 인도했습니다. 그곳에 도착한 순간 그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우물 아래에서 희미한 불빛과 함께 사람의 형체가 나타난 것입니다. 마치 누군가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은주는 두려움과 궁금증이 혼재된 마음으로 우물 가장자리에 다가가 그 형체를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오래전 마을에서 잊혀진 사연이 떠올랐습니다. 이 마을의 전설적인 인물인 한 여인이 사랑 때문에 우물에 몸을 던졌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 여인의 영혼이 여전히 이곳을 떠도는 것이라고. 은주는 그 영혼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믿지 않았고 결국 그 형체는 바람에 날아가듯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상상한 것이라고 생각하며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주는 마을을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녀는 하룻밤 사이에 사라진 두려움을 뒤로하고 자신의 도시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날의 일을 잊지 않고 마음 한구석에 기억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도시에서 지친 그녀는 다시 한번 그 마을을 방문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때는 아마도 그 영혼과 다시 한번 마주치더라도 두렵지 않을 것이라고 믿으며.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도시에 사는 평범한 대학생 민수는 여름방학을 맞아 학교 근처에서 자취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민수는 새로 이사한 아파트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넓은 창문과 깨끗한 벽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렴한 월세가 그를 흡족하게 했습니다. 집주인은 이 아파트가 얼마 전까지 아무도 살지 않았기 때문에 살림살이를 갖추기에 적합하다고 말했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아무 문제 없이 지냈습니다. 민수는 방학을 맞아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학교 친구들과의 모임에도 나갔으며 남는 시간에는 집에서 책을 읽거나 넷플릭스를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첫 주가 지나면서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민수는 자려고 누워있는데 갑자기 주방에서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찬장을 잘 닫지 않았거나 창문을 열어두어서 바람이 불었을 거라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다시 잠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아침 그는 주방이 어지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건들이 제자리에 있지 않았고 몇몇 접시는 깨져 있었습니다. 민수는 어제 밤의 소리가 더 이상 생각에서 떠나지 않았지만 그저 자신이 실수로 무언가를 떨어뜨린 걸로 치부했습니다. 이상이 반복되기 시작한 건 그때부터였습니다. 매일 밤 주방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렸고 아침이 되면 어김없이 물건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민수는 집주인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싶었지만 자신이 괜한 걱정을 하는 건 아닌가 싶어 주저했습니다. 대신 그는 다른 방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내 장난이 아닌지 물어봤지만 친구는 시골에 내려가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신경이 곤두선 상태로 며칠을 보내던 민수는 어느 날 밤 소리의 원인을 직접 확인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카메라를 주방에 설치하고 소리가 들리면 바로 달려갈 수 있도록 문 앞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자정을 즈음하여 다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민수는 곧바로 주방으로 달려갔고 그 순간 이상한 한기가 온 몸을 감싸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발밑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고 그것은 천천히 민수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놀란 나머지 뒤로 물러나다가 뒷걸음치며 넘어졌고 그 충격으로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침대에서 깨어났고 그 전날의 일을 꿈으로 치부하려 했지만 주방의 상태를 보고 그게 현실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즉시 카메라를 확인했고 그곳에는 충격적인 영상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자신이 보았던 그림자가 실제로 존재했고 그것은 부엌을 가로질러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그 즉시 이사를 결정했습니다. 그는 서둘러 짐을 싸고 집주인에게 연락한 뒤 아파트를 떠났습니다. 이사를 하는 날 집주인은 그에게 조용히 다가와 지난 몇 달간 아무도 그 아파트에 들어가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과거 그곳에 살던 한 남성이 수상한 죽음을 맞았고 그 후로 여러 주민들이 그 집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보고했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한동안 그곳에 들어가기를 꺼려했던 것이었습니다. 민수는 무사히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고 나서야 마음의 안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끔씩 그는 주방 미묘한 소리와 그림자를 떠올리며 그날의 기억에 등골이 서늘해지곤 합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잊지 못할 공포로 남아 다시는 외딴 곳에서 혼자 자취할 생각을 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래된 아파트 단지에 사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소에 야근이 잦아 밤늦게 집에 돌아오곤 했습니다. 어느 날 평소처럼 늦게 퇴근해 집으로 돌아오던 길에 그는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익숙한 아파트 입구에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밤중인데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발소리가 계단에서 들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웃 주민이라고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으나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원을 그리듯이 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한 그는 발소리가 나는 쪽을 쳐다보려고 했지만 뭔가 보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직감에 눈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고 그는 얼른 엘리베이터에 탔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그의 집이 있는 십 층에 멈췄고 그는 재빨리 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문을 닫으려는 순간 복도 끝에서 그림자가 하나 보였습니다. 너무 두려운 나머지 신발도 제대로 벗지 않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다음 날 그는 그 일이 단순한 착각이었을 것이라며 애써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에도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번에는 그의 집 천장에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배관 문제라 생각했지만 소리는 점점 더 선명해졌고 마치 발소리처럼 규칙적이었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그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는 이를 듣고 놀라면서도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일 것이라고 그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그는 다시 한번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피곤한 날이었고 그는 평소보다 더 이른 시간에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새벽 두 시쯤 알 수 없는 기운에 잠에서 깼습니다. 방 안은 싸늘했고 어딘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희미한 가로등 불빛에 방 안의 실루엣이 어렴풋이 보였고 그때 거실에서 뭔가 움직이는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머리를 맴도는 수많은 생각들 속에서 그는 다시 이성을 붙잡고 조용히 거실로 나갔습니다. 불을 켜고 주변을 확인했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단지 창문이 조금 열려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무언가가 불안했고 그는 결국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 그는 아파트의 경비원과 이야기를 하던 중 이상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최근 그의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상한 사건들이 연달아 일어났다는 것이었습니다. 몇몇 주민들이 밤중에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리거나 갑자기 추위를 느낀다는 신고를 했다는 것입니다. 경비원은 그저 노후된 아파트라 생기는 문제일 것이라며 웃어넘겼지만 그는 그 이야기를 듣고 더 불안해졌습니다. 결국 그는 아파트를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사를 준비하며 짐을 정리하던 중 그는 오래된 찬장에서 낡고 먼지 쌓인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에 그 일기장을 펼쳐본 그는 그곳에 쓰인 내용에 경악했습니다. 일기장은 십여 년 전 이 아파트에 살던 어떤 사람이 쓴 것이었고 그 역시 매일 밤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 사람도 결국 아파트를 떠났다는 내용으로 끝나 있었습니다. 이사를 나간 후에도 그는 그 경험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그 아파트 단지가 보이는 거리에서 지나칠 때마다 창문 너머로 누군가 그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그도 새로운 삶에 적응하면서 점점 그 기억은 희미해졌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그 아파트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돌아가야 할 일이 생긴다고 해도 절대로 밤에는 그 근처에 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그 기억을 조심스레 마음 한구석에 묻어두고 지내며 그저 일상이 평온하길 기도할 뿐이었습니다.